오늘 본의원은 인구 감소로 침체한 우리 지역에 다시 활기를 불어넣을 소규모 관광단지 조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규모 관광단지는 작년 1월 정부가 수도권과 광역시를 제외한 인구 감소 지역 실정에 맞는 관광 기반 시설 조성으로 지역 경쟁력을 높여 실질적인 생활인구 확대에 이바지하도록 관광단지 조성 요건을 대폭 완화한 제도입니다. 관광단지 면적은 기존보다 축소된 5만에서 30만 미리제곱미터로 조성할 수 있으며 필수 시설은 공공편익시설 및 관광 숙박시설을 포함해 두 종류 이상으로 완화되었습니다. 지정 절차도 간소화되어 시도지사와 사전 협의 후 시장 군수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 부담금 면제, 취득세 감면, 공유재산 임대료 감면, 관광진흥개발기금 융자 지원 등의 세제 혜택은 기존 관광단지와 동일하지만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 및 지방 소멸 대응기금 연계 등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혜택이 추가됩니다. 우리 지역에는 지리산과 계곡, 남사 예담촌, 동의보감촌, 남명선생, 성철스님 등 다른 지역에 뒤처지지 않는 자원의 전통 한방 휴양 관광지, 중산 관광지, 금서 관광지 등 3개의 관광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작년 방문자 수도 약 747만 명에 달하지만 부족한 부분도 있습니다. 작년 우리 지역 방문자 중 65.2%가 부산, 경남 거주자였으며 평균 체류 시간은 945분으로 75.3% 1박에 그쳤습니다. 찾게 하고 머물게 할 매력적인 상품이나 시설이 필요합니다. 우리 지역의 관광 발전을 위해서는 방문자의 욕구를 충족시켜 더 머물고 지인과 함께 다시 찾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소규모 관광단지 조성을 제안합니다. 첫째, 소규모 관광단지는 지리산, 동의보감촌, 남사 예담촌 등 기존 관광지와의 시너지 효과를 가장 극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현재 추진 중인 밤머리재 관광 민수화 사업과 연계해 관광객의 이동 동선을 고려한 개발이 이루어져야 하며 무엇보다 성과 중심의 효율적인 자원 배분으로 지역의 균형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곳에 조성되어야 합니다. 둘째, 방문객의 외연을 확장할 상품과 시설이 있어야 합니다. 물놀이장과 눈썰매장 같은 시설은 어린이 등 충성심 높은 잠재 고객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야간 관광 상품은 더 오래 머물게 할 것이고 우리 지역 관광 자원을 결합해 스토리텔링한 상품은 흥미를 더욱 자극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이승하 군수님, 관광산업은 오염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는 청정산업이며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우리 지역은 우수한 자연경관과 한방의 독특한 자산, 다양한 역사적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해 머무는 관광, 소비하는 관광, 다시 찾는 관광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 대안인 소규모 관광단지는 관광 인프라 확충을 넘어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이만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